모든 기기를 매입한다고 하여 문의를 해보았는데 이 기기는 매입하지 않는다며 거절당하셨거나 생각보다 너무 낮은 가격을 제시하지는 않았나요? 아니면 혹시 물건을 보냈는데 아무 이유도 없이 변명만 하며 원래 말했던 가격보다 한참 못 미치는 가격에 매입을 진행해버리진 않았나요? 중고 노트 사십구와 함께 하시면 그런 걱정은 이제 안 하셔도 됩니다. 십사 년 이상의 경력으로 당일 시세 최고가 매입 빠른 입금 보장하니까 십사 년 동안 많은 분들이 찾아주셨던 이유가 있답니다. 수도권이라면 퀵 택배 매장 방문, 비수도권이라도 걱정 마세요. 택배로 집에서 간편하게 입금 받아볼 수 있으니까요. 중고 노트 사십구가 고객님들에게 약속드리는 또 한 가지, 퀵비 택배비 부담될 수 있으시죠? 내 물건 판매하면서 오히려 내 돈이 더 들어간다면, 하지만 중고 노트 사십구는 이런 비용들까지 지원해주니까 안심하고 판매할 수 있습니다. 중고 노트 사십구의 판매를 원하신다면 아래의 이미지를 클릭해주시면 쉽고 빠르게 저희 중고노트 사십구 상담센터로 연결이 된답니다.